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라와 우리 동네의 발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일꾼을 뽑는 날입니다. 여러분, 6월 1일에 꼭 선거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6월 1일 수요일 지방선거 날입니다. 안전한 삶을 위해 우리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 우리 힘이 필요합니다. 우리 한 표가 사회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당신의 목소리를 중요합니다. 꼭 투표하세요. Let's vote. Your voice can change this world. Thank you. 감사합니다.
6월 1일 수요일 지방선거 꼭 투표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Xin chào, 你好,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제15회 세계인의 날입니다. 해외에서 이주해 오신 분들, 그리고 이미 다문화 가족을 이죽하신 분들, 이분들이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경남을 만드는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Xin chào, 你好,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안녕하세요. 저는 경상남도 지사 후보 박완수입니다. 오늘 15번째 맞는 세계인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경남이 다문화 가정을 비롯해서 도민 모두가 행복한 경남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요즘 많이 어려우신데 힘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15번째 맞는 세계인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